맹그로브는 일종의 식물인데 저는 맹그로브에 대해 다양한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맹그로브는 열대와 아열대 지역에서 주로 자라는 나무로 수중에서 생활할 수 있는 특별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해변이나 강의 하구 지역에서 자라며 물이 끊어진 후에도 남아있는 유지수용성 낙엽을 가지고 있습니다. 맹그로브는 식물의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의 뿌리는 유기물을 저장하고 해안을 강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맹그로브 숲은 수많은 동물들에게 서식지를 제공하고 해안 침식을 방지하며 홍수와 태풍으로부터 토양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맹그로브는 산소 생산과 이산화탄소 흡수에도 기여합니다. 그들의 잎은 해양 생물들이 산소를 흡입하는 데 도움이 되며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기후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맹그로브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세계 각지에서 발견됩니다. 대표적인 맹그로브 종류로는 빨간 맹그로브, 검은 맹그로브, 백색 맹그로브 등이 있습니다. 맹그로브가 사라지는 이유. 맹그로브가 사라지는 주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토목 개발. 해안 지역에서의 도로, 항만, 주택 개발 등 토목 활동은 맹그로브 숲을 파괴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이런 개발로 인해 맹그로브 숲이 제거되면서 생태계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농업과 목축. 맹그로브 지역의 토지를 농업이나 목축용지로 개발하는 경우 맹그로브 숲이 일부 또는 전체적으로 제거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토지의 염분 함유량이 변동되고 해안 침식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산업 오염. 산업 활동으로 인한 오염은 맹그로브 생태계에 매우 위협적입니다. 폐수 및 독성 물질은 맹그로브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키고 식물 및 동물의 생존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 기후변화는 맹그로브 숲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해수면 상승, 장마의 강도 증가, 열파 등은 맹그로브 생태계를 위협하고 맹그로브가 생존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 해수면 상승은 맹그로브 숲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며 맹그로브 지역의 토지를 침식시킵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맹그로브 숲이 물에 잠기면서 생장에 어려움을 겪고 숲이 점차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맹그로브는 점차적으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맹그로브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보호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맹그로브 생태계의 보전은 지속 가능한 개발과 생물 다양성 유지를 위해 중요한 과제입니다. 맹그로브가 사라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맹그로브가 사라지면 여러 가지 부정적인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맹그로브 숲의 감소나 완전한 소멸은 다음과 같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 감소. 맹그로브 숲은 다양한 식물과 동물의 서식지로서 매우 중요합니다. 맹그로브가 사라지면 많은 종의 서식지가 파괴되어 생물 다양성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맹그로브는 많은 어류, 조개류, 등 푸른색 식물 등 많은 종의 번식과 성장을 지원합니다. 맹그로브 숲의 소멸은 이러한 생물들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해안 침식. 맹그로브는 해안 침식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들의 뿌리는 토양을 고정시키고 해일이나 파도로부터 해안을 보호합니다. 맹그로브가 없으면 해안 침식이 가속화되어 해안선이 후퇴하고 침식 지역이 더욱 넓어질 수 있습니다. 홍수 위험 증가. 맹그로브 숲은 강우나 태풍으로부터 토양을 보호하고 홍수 위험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맹그로브가 사라지면 강우가 토지를 직접 타격하고 토지의 흡수력이 감소하여 홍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기후 조절 악화. 맹그로브 숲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대기 중의 온실가스 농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맹그로브의 감소로 인해 이러한 기후 조절 능력이 감소하면 지구 온난화와 기후 변화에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생계의 손실. 맹그로브는 많은 사람들에게 생계 수단을 제공합니다. 맹그로브 지역에서 사는 주민들은 맹그로브 숲에서 어업, 조개 채취, 목재 제공 등을 통해 생계를 유지합니다. 맹그로브의 사라짐은 이들에게 직접적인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맹그로브 숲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보호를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함을 나타냅니다. 맹그로브 숲의 보전은 환경, 생물 다양성, 인간의 생계에 이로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